자, 3, 2, 1, 시작! 지퍼님 봤으니까 대충 알겠죠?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모르는데요? <laughs>
모른다고?
<laughs>
이거 화살을 맞추면 이게 상대팀 보이거든요?
아, 야, 알았다.
어.
무서워. 뭐 걸어 다녀.
와, 씨, 어떻게 맞춰, 이거? <laughs>
야. <laughs> 야, 너라서 누가, 니 친인 저예요. 뒤, 저예요. 저 보여주게 해줄 테니까.
어디 가셨어?
님 근처 있어요, 님 근처 있어요, 님 근처 있어요, 님 근처 있어요, 님 근처 있어.
죽일 거야.
여기 있다.
죽일 거야. 같이 죽죠? <laughs> 님. 큰일 났다. 야, 갇혔다. 이거 안 되는데? 내 생각이 아닌데, 이건. 도망가야겠다.
야, 말했지, 이거 어렵다고.
아,
아씨. 아니, 끼는 거 문제다, 이거. 겁나 낀다.
난 안 끼는데.
<laughs> 저분 진짜 바보다.
여기, 야, 벽에 낑겨.
왜 때려요?
전부 타면 안 돼요.
때려도 돼요.
때려대, 이게.
와, 저 끝나셨다. 우리 죽어, 우리 죽어, 바보야. <laughs> 와, 저분 같이 죽어. 진짜 물귀신이야.
이거 끝났어?
와, 진짜 개 소름 돋네.
괜찮아요. 제가 이겼어요.
와, 우리 이겨.
아, 나이스!
내가 님보다 먼저 덜
와, 와, 개소름 돋는다.
예!
와, 저분 사이코야, 사이코.
<laughs> 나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아니, 이분 사이코야.
나 구경만 했는데.
아니, 이분 사이코라니까요?
야, 지퍼는 개 못한다.
<laughs>
아, 냄새난다. 아,
아니, 어부지리로 얻어놓고 그러지 마세요.
뭐 오물질이야.
아니, 잠깐만. 그만 쳐, 둘 다.
아니, 그거 빠져나올 수 있어야지.
왜 나만 때려? 아, 억울하네.
<laughs>
늦게 왔다고 때리는 거예요?
자,
와, 이거.
네.
파란 팀 누가 먼저 할래?
파란 팀은 그 시작 버튼 있으니까 우리 다 들어오면 해야 돼.
했어요. 시작.
자, 시작, 시작, 시작.
3, 2, 1, 0, 마이너스
눌러, 그냥 눌러, 눌러, 그냥 눌러. 누르면 돼.
제로가 아니
1.
자, 3, 2, 1, GO! 우리 지퍼님 실력 보시다. 지퍼님 아까 채팅 욕 겁나 했는데.
못한다면서.
그니까 못한다면서.
<laughs> 숨도 안 쉬고 빡게 합니다. 이러면.
님이네.
뭐야.
야야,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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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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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야, 빨리, 빨리, 빨리. 저기, 저기, 앞에, 앞에, 앞에. 저 뒤에, 님 뒤에, 님 뒤에. 저, 사, 사, 사.
마우스 클릭이 안 돼요. 잠깐만요. 살려주세요. 잠깐만 나가야 돼요.
야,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우리 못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야, 이거 삽이 왜 이래? 미친. 그만해, 둘 다.
꾹 눌러야 돼, 꾹 눌러야지, 꾹 눌러야지, 뭐.
<laughs> 야, 다 죽어 우리 이러다가 멍청이들아. 한 명이라도 살아야지. 살 사람은 살아야 된다고. 아니, 그만 죽여. 나 올라갈 거야. 어? 나 니들이랑 엮이기 싫어. <laughs> 야, 이 그지 같은 놈들아. 야, 죽어, 죽어, 죽으라고. 야, 죽어, 야. 하지마, 하지마. 야, 야, 우리 진짜 솔직히 살자. 야, 또, 이 씨발. 야, 잠깐만. 야, 진생 나오네.
야, 욕은 하지 마세요.
아, 미안, 미안. 그러네. 욕 나왔다. 와, 잠깐만. 살리고 싶어. 살려줘.
살리고 싶어요. 살고 싶어 아니에요.
살고 싶다고 말해. 살고 싶어요.
그래요.
아, 빨리. 아, 진짜 못하시네, 둘 다. 느려요. 하는 짓이.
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개빡게 만다, 나 진짜. 야, 나 진짜 개빡게 만다. 우리 말할게, 그냥.
와, 진짜 너무 못한다.
야, 나 저번에 K랑 코마님 얘기해가지고 내가 겁나 얘기했잖아.
아, 진짜 언제 봤어?
<laughs>
언제 봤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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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그만해, 그만해. 죽어, 나. 안 죽네? 피가 안 달네? 인제 알았네.
여러지피가 나죠. 멍청이에요?
이거 빠뜨리는 게, 이거 게임 목적이에요, 이게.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아, 언제 왔어? 오지마, 이 변태야, 누구야? 어떤 놈이야, 이거.
변태.
소름 돋네.
이거, 지퍼님, 딱 한
변태.
네.
말 하자면 화살 맞잖아요? 그 화살 맞는 게 보여요.
네. 알아요. <laughs>
뭐요, 보여.
발광.
저게 안 맞아?
저걸 못 맞춰? 와, 진짜.
와, 저게 안 맞아? 야.
좀 연습 좀 해야겠네.
아, 오케이.
아, 제가 알려드릴까요? 한 달에 한 10만 원씩만 내시면은 제가 무료 강의 해드려요.
네.
맞아.
<laughs> 애초에 무료가 아니지만 무료 강의라 해드려요. 제가. 활 쏘는 법이요.
전보 타면 안 돼요.
존버는 승리합니다. 존버는 전략이에요, 진짜 어떻게 봐도.
그건 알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뭐야, 이거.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아, 님이었어? 아, 씨.
와, 둘 나만 죽이려 하네. 와, 팀 먹네. 와.
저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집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가야겠다. 안 돼! 살려줘! 아, 잠깐만. 잠깐만. 여기 어디야?
한 대 맞아, 한 대 맞아, 한 대 맞아.
여기 어디야? 잠깐만, 살려주세요. 저 혼자 갇혔거든요? <laughs> 잠깐만.
바보시네요.
알아요, 저도.
<laughs> 어디 있어? 여기 누가 뛰어가는데?
진짜 이걸로 못 맞히시네, 둘 다.
어디
둘이 싸워?
야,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있어요?
집에 죽여! 집에 죽여!
여기 누가 뛰어간다.
둘 다 고슴도치야, 뭐야. 왜 둘이 싸워?
나 안 싸워, 나는 안 싸우고 있어.
안 싸우고 때리고 있겠죠.
아, 내려고 있어.
<laughs>
아, 개재밌다.
잠깐만. 아, 큰일 났는데? 아.
어디 계셔요?
그러게요, 저 어딨죠? <laughs> 이게 뭐야, 이게. 서로 숨도 안 쉬어.
<laughs> 나 말했지, 개빡게임 한다고. 너 때문에 개빡게임 한다고. 여기 있어, 야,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야, 왜 날 맞춰? 야, 너 도와주려 했는데 왜 날 맞추냐고. 이 은혜도 모르는 놈. <laughs> 도망쳐야겠다. 살아남으면 토 깨야 돼.
이거 끝나는 거 맞아요? <laughs>
아유, 아, 지금 다 개빡게임 하고 있어.
아, 지금 누구 피자 먹을 때까지 해야 돼요, 우리. 다 먹을 때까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야, 여기 있다.
맛있겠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누가 와드 박았냐? 아, <laughs> 다 보이네.
<laughs> 와드네.
아, 이제 좀, 이거 좀 무섭다. 누가 스토킹하고 있을 것 같아.
그니까 이거 눈 조그만 파고 뒤를 봐야 돼, 이게. 누가 화살로 노리지.
<laughs> 이거 배틀그라운드처럼 3인칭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돼, 진짜.
아니, 그래봤자 위에 천장에 뭐 막혀 있어가지고 안 보여요. 제 대가리,
너, 뭐.
투명 블럭.
제 모서리밖에 안 보이던데. 아, 모서리라 하나? 저 뭐라 하지?
모서리요?
<laughs> 저의 모서리 말고요.
<laughs>
그 머리 중앙을 뭐라 하죠?
정수리요.
정수리.
모서리, 씨.
모서리는 뭐예요?
<laughs> 모서리, 씨.
야, 이게 안 맞는다고?
누구야, 이거?
잠깐만 살려주세요!
아유, 도망가.
어딨어? 야, 다들 어딨어?
그러게요.
나 지금 메뉴에 있는데.
아, 저도 메뉴에 있어요.
<clears throat> 지퍼는.
다 메뉴에 있겠죠.
아, 뭐야, 떨어졌어.
아, 나 혼자 떨어졌어. 용암에 빠질
분명 제 앞에 누가 있었는데 없어졌어요.
너였구나, 너였구나! 너였구나!
있었는데 없었습니다, 야.
있었는데요.
아니, 님 말고요.
없었습니다.
아까 <laughs> 리치님이 땅 파고 있다 지 혼자 떨어졌거든요. <laughs>
저도 <laughs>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뭐 하시는, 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니, 아까도 왜 이렇게 리친놈 찾아, 짜증나게.
저분이 멍청해서 다 보여요.
여기 누구 있어요? 이쪽에.
<laughs>
미안해요, 멍청이.
아, 죄송해요. 갑자기 혼자 우울해 하실지 몰랐네.
<laughs>
아, 힘들어.
여기 아까 계셨는데.
<laughs> 빨리 하자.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 저만 찾아요?
다구리 가자.
<laughs> 다구리, 다구리, 다구리.
다구리 가자, 다구리. 다구리 가자. 다구리 가자.
<laughs> 재밌다.
한 명이라도 떨어뜨려야지. 어? 아, 때리지 마. 때리는 건 아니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잠깐만, 피 아파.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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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피가 반칸 남았는데? 뭐야, 활 맞으면 원래 그래요? 야, 살려줘! 활도 안 들고 있어, 나 지금. 야, 다 보여. <laughs> 숨고 싶은데 숨을 수가 없어. <laughs> 어디서 존버 타지? 아, 존버, <laughs> 아이씨. 와, 리포 뗐네. 아, <laughs> 이거. 큰일 났는데, 이거. 입이 왜 이렇게 험해졌지? 혼나야겠네. 언제 한번 정신 상담 받아야 될 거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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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둘이 싸우세요, 둘이. 저 아무것도 아니에요. 저 착한 사람이에요.
아이, 뻥치지 마세요.
전 착한데 님들 진짜 못하시네요. 솔직히 생각하는데.
야, 야, 아무것도 안 못하는 놈이 겁나 말 많네.
아니, 아무것도 안 하는 거가 아니에요. 이게 다 전략인 거예요.
야, 다들 이제 삽 들어요, 이제. 삽 들어. 안 되겠다, 삽 들어.
활은 버리고.
나 계속 들고 있으면 안 돼.
아니야, 활 들고, 활은 들어도 돼, 이제. 이제 삽 들어.
다? 오케이. 삽 들고 있어요.
활 들어, 이거 이제 뭉치 버려야 돼. 우와!
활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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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야, 여기 누구, 구덩이 누가 봤냐?
뭐야,
아, 제가요.
혼자 공포 게임 하시는데, 저분?
<laughs>
와, 나 죽을 뻔했어. 와, 잠시만.
내가 판 것 같은데.
여기 있다!
안 돼! 또지 마!
방금 발음 뭐예요?
예?
우와!
<laughs>
방금 제 발이요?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제 발은 275cm로
여기 한 명 있다!
아, 뭐야, 뭐야, 뭐야. 아니, 발 사이즈 말고요.
아, 죽어라, 지퍼! 나이스! 겁나 못하네.
나는 전 참고로 위에 있습니다.
아, 뭐야.
혼자 뭐 하시?
아, 아니야? 아, 씨.
<laughs>
아, 너무 다들 진짜, 와, 진짜 발로 하세요?
아.
와, 진짜 모니터 모니터.
멘제 죽은 놈이 말 맞네. 멘제 죽은 놈이 말 맞네.
아, 내가 보기엔 이분들 서든하다 모니터 깼네, 어제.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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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빨간색 할게요. 파란색 꼭 돌아가야 돼요.
아, 이분들 어제 서든하다 모니터 한 개씩 깼죠, 그쵸?
오,
아,
자, 전 돌아왔습니다.
플레이.
못하시네, 둘 다.
자, 3, 2,
진짜. 아.
1, 고!
삽 들고 있어야 되죠, 이번 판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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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삽 들 필요 없어, 이제. 다시 시작하는 거잖아.
와, 진짜.
뭐야.
죽어, 임마! 야, 안 내려가. 야, 그만 때려! 아니, 씨. 때리는 거 말고.
야, 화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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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살.
싫어요. 적 한 명 더 늘기 싫음.
어디 가셨어?
바본가?
저기.
쏘지 마! <laughs> 큰일 날 뻔했네. 와. 교수님, 좌표 드릴까요?
아니, 나 니들 위치 다 알았어, 지금. 오, 야, 야, 디디디디디. 야, 야, 짜파나는 지금 뒤를 보라고 못 쳐나. 지금 양터 쪽에 있었어, 양터 쪽에. 파란색 양터 쪽에.
아,
여기 누구 있었는데? 아니.
오지 마세요. 죽어요. <laughs>
갑자기요?
예, 진짜 죽어요. 큰일 나셔요. 예. 자, 여기 왔다가 이빨 하나 나가도 저 임플란트 못 해드리거든요. 돈 없어서.
집바 여기 있네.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알면 안 돼! 위험해.
나 자꾸 나 혼자 떨어져. 아니, 내가 못 올라가는 거네.
아씨, 사방에 있네. 저쪽 가도 있고, 이쪽 가도 있고. 뭐 어떻게 해야 되니, 이거? 다 죽일 거야.
야, 다들 어디 있냐?
다 죽일 거예요, 제가.
어디 있어?
다 죽일 거예요, 제가. 기다려봐요. 저 복권 하나만 당첨되면 갈 거거든요. 기다리세요, 님들. 지금 잭팟 파고 있거든요. 지금 지금 유명한 점쟁이한테 풍수지리 맡기고 있거든요.
뭐야.
기다려보세요.
여기 있다, 한 명 여기 있어요.
아, 잠깐만, 나 진짜 잠깐만. 나 혼자 함정파다 뒤졌네.
아, 뒤졌어? 아, 겁나 못해. 아, 야, 혼자 빠졌는데.
아!
와.
아, 함정 파다가 다리 삐끗했어요.
와. 와. 와, 미친. 와, 너무, 아, 냄새나. 아.
냄새까지야. 말 넘김.
아, 야, 아, 야, 니도 입 털었어, 야.
와, 냄새까지.
야, 니도 입 털었어.
와, 인성 봐. 와, 진짜 저것만 따로 녹화해서 내가 녹취론으로 풀어야겠다.
뭐 인성이야. 해봐.
야, 아,
야, 자기 혼자, 야, 맨 처음 혼자 입 터다가 뒤졌어.
귀찮아요. 잠깐만. 진짜 님들 땅 조금 파다가 뒤질 수도 있어요. <laughs> 제가 진짜 함정 파다가 저도 깜빡하고 있다가 파다 죽었거든요. <laughs> 내가 이걸 팠다는 거 깜빡하고.
이게 위가 제일 안전해, 이게 진짜.
누군 함정 파다 말고.
응?
오, 지금 그쪽으로 가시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
말하지 마, 말하지 마, 말하지 마, 말하지 마.
저요?
그쪽으로 가시면 안 돼요. 아니, 그냥 둘 다 혼란 주는 건데. 속았죠? <laughs> 죄송합니다. 조용히 하고 있을게요.
여기 있다.
아니, 삽을 내려. 님 신분 숨길 거면 왜 삽을 계속 들고 있어요? 이분은 때려서 죽인다니까요? 피 1도 안 나는데? 와, 와, 저걸 맞네. 와, 저걸 맞네. 와, 와, 보고 있는 사람이 답답해 죽겠다.
<laughs> 야, 야, 먼저 지인 놈이, 야, 아무것도 못한 놈이 이제 겁나 할만해.
와, 아, 진짜, 와, 아, 진짜 답답하다.
아,
와, 오, 살았어. 오, 와, 이거는
예.
혈석님 그 실력으로 이긴 게 아니고 운이 좋았네.
뭘 세상이야.
<laughs>
자, 냉이언니 반갑습니다.
아, 진짜로. 제가 살아있었으면은 제가 이겼거든요.
와, 좋습니다.
제가 실수만 안 했어도.
와, 너무 재밌어. 야, 우리 마지막 라스트. 제가 파란색 할게요. 마지막 라스트.
알았어요. 아,
다들 색깔 뭐예요?
저 노란색이요.
오케이. 님은?
그리고 초록색이에요.
빨간색이요.
아, 지퍼님 뭐예요?
초록색이요.
오케이.
초록색이요.
자, 3, 2, 1, 고!
아유, 이거 내가 안 그래도 내가 이길 거 왜 하고 있지 내가?
또 허세, 또 허세.
또 오세, 또 오세. 야, 먼저 지인도 이렇게 말 많아.
내가 왜 하고 있지? 네. 왜 이렇게 마크 초보들이랑 해야 되는 건가? 아, 진짜.
아, 앞에 폰 있어. 거슬린다.
와, 사관님 여기로 이동했네, 벌써. 와.
사과요?
아, 사관님. 아니, 뭔가 사과처럼 생겨가지고, 스킨이.
<laughs>
알았어, 여기.
어딨어?
우와!
네, 둘이 싸우다 죽어, 그냥. 어? 둘이 싸우다 죽어, 그냥. 어?
야, 지퍼가 지금.
미친, 언제 왔어?
어, 뭐야?
<laughs> 아, 똑같이 죽었네. 어, 개빡쳐.
아니,
어, 녹아내린다.
지퍼가 안 보이는 거야. 아니, 나 맨 처음에 지퍼님 땅 쪽에 왔거든?
어. 아,
나 지퍼님 땅 쪽에 왔었어. 아니, 근데, 그 왼쪽에 보고 봤는데 땅이 연결되지 않는 거야. 그래서 뭐지 하고 있었거든. 그래서 밑에 구덩이 있길래,
거기 옆에 땅굴 파고 있었지. 아, 억울해.
<laughs> 밑에 왔더니 막, 열심히 파고 있는 거야, 여기에.
아.
<laughs>
선생님 실력이라기보단 약간 얄쌉하시네요. 예.
아, 야, 사고 이게 내가.
<laughs>
<laughs> 네네.
야, 아이자님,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
야, 때리지 말고, 야, 때리지 말고, 일로 와봐.
하긴 그러지 않았으면 저 못 이겼으니까 제가 이해해드릴게요.
야, 초록색 팀으로 와봐. 일로 와봐. 야, 진짜 나 어이없어. 일로 와봐.
와.
네?
초록색 팀 쪽으로 와봐.
<laughs> 아니, 아니.
초록색 팀 쪽으로. 나 섭테니까, 와봐, 와봐요.
저요?
아, 님 불러서 죽이려는 거야.
초록팀이 어디야?
님 불러서 죽이려는 거야.
저희 빨간색.
아니야. 여기, 여기, 여기.
어디요?
거기, 그 뭐지? 대각선으로 갔어.
와, 나 진짜 어이없어. 나 진짜. 뭐, 야싸? 야, 지가 확인도 제대로 못하고 그렇게 뒤지면 뭐하냐.
파란색, 초록색.
지금 아싸라 하신 거예요, 지금 저보고?
여기, 여기, 때리지, 아, no no no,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이것 봐, 이것 봐, 이것 봐, 이것 봐, 이것 봐, 이것 봐, 여기, 웅크리고, 여기 봐봐, 여기, 웅크리고 봐봐, 여기, 여기.
너무하시네.
어?
<laughs> 자, 이제 가도 돼요, 가도 돼요. 와, 나 겁나 웃겨, 나.
아이, 두 분 다 너무 못해서 제가 그냥 줬어요, 등 한번.
또 허세, 또 허세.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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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clears throat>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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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아, 둘이 뭐 하시는 거죠? 아,
야, 야, 잠깐만, 이게 막혀있어, 이거.
예? 어디가 막혀 있다는 거죠?
이게 천장에 막혀있으면 안 돼, 이게.
<laughs> 아.
여기 누가 먹었는데?
<laughs>
와. 와, 그냥 횡단, 이거 횡단보도였네, 이게. 둘이 횡단을 하시는데? <laughs>
아, 야.
뭐야, 서로 보여주기? 오, 뭐야, 이거. 파랑이랑 빨강? 이거 애국자들이네, 이거. <laughs> 야, 애국자네.
어, 갑자기?
몰랐네. 나만 괜히 초록하고 있었네.
네, 파랑이 도망치죠? 예.
파랑이 보이죠?
<laughs> 네, 빨강이가 더 잘 보이죠?
안 돼!
파랑이 다 보이죠?
<laughs> 아씨, 아씨, 손발냈는데, 아.
이거 마지막 땅 닿기 전에 누가 점프하냐가 제일 유리해요. 예.
맞아.
<laughs>
야, 정말 아까부터 때리고 있어, 짠나게. <laughs>
둘이 고슴도치 배틀인가요? 서로 아프게 하네요. <laughs> 이거. 이거. 이거 잠 좀 자고 와도 되는 거죠?
와.
이 정도면. 안 끝나겠는데? <laughs> 하루 숙박하고 와도 되겠는데, 이거? 야. 아니, 뭐 하시는 거야, 이분? 저걸 못 맞췄다고? 에, 뭐야? 뭐야, 무슨 일이 일어났던 거야?
세상에 우리 이거 끝나요?
<laughs>
<laughs>
아, 전 한숨 자고 올게요. <laughs> 일어나볼게요. 예, 끝나고 깨워주세요. <laughs> 아, 씨. 풍수지리각 찾고 있었는데, 혈성이 여기로 끌어들이고 있지? 도발해가지고 끌어들이려 했는데. 아, 도발은 개뿔 그냥 땅도 못하고 죽었네, 씨.
음.
얍삽해. 아, 혈석님. 와, 와, 개무섭다, 진짜. 소름 돋아. 이거 내가 보기에는 영상 각이야, 이거. 이거 하이라이트로 영상 만들어도 되겠다. 바본가, 진짜?
<laughs>
서라볼르네? 와, 진짜. 오!
여기다. 아닌가?
님 일부러 그러는 거죠?
아니요, 어디인지 모르겠어요.
님 알고 보니 그냥 개천재 나사에 들어가 있는 회원인데 일부러 빡대가리인 척 하면서 이기려고 그러는 거죠.
나사요?
예. 아니면 진짜 머리에 나사가 빠졌거나 나사거나 둘 중 하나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laughs> 나사가 빠졌다뇨.
아, 빠졌다 안 했어요. 둘 중 하나라고. 예.
여기, 아까 여기 뭐 파던데? 아니, 내 위에네? 어디 있어요? 와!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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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겼어. 어차피 이겼어요. <laughs>
와, 나 개빡 게임했는데, 와. 아, 좋습니다.
나 아직 불에 타.
자, 이렇게 오늘 히든 스플리프였고요.
<laughs> 나 아직 불에 타는데?
와, 너무 재밌었어.
야, 야, 야.
그마이 때려라.
자, 좋습니다.
마이 무겁다.
자, 재밌었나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오늘 히든 스플리프였고요, 여러분들.
아니요. 예.
아, 너무, 너무 재밌었습니다. 와, 좋습니다.
나 왜 아직 화살이.
변태만이 사는 세상.
그만 때려요.
아, 좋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맵을 플레이해봤는데요. 와, 너무 재밌었습니다. 일단 우리 맵 다음은, 뭐지? 그 영상 전부에나 댓글 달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을, 보시고 한번 해보고 싶으면 다음에 해보세요, 여러분들. 자, 우리 재밌었습니다.
뭐야?
나 너무 더워.
갔질 않아.
나 너무 더워, 나 진짜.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너무 덥대잖아. 지금 우리가 선풍기 틀어.
아, 나 너무 더워.
아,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자,
자, 이렇게 히든 스플리프 여러분들. 자, 우리 재밌었나요, 여러분들?
사실 오늘 제 생일이거든요.
재밌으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마디 해주시고, 여러분들.
뭔 소리야.
제 오늘 생일이어가지고 이거 제가 아까 만들었어요.
저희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